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구월 이십이일 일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는 식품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찬들 구수한 가정식 집된장 삼 점 일오 킬로그램 만 천구백구십 원이고요. 배스킨라빈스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우유 백구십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개 한 박스입니다. 만 사천사백구십 원. 제너럴 밀스 딸기 바나나 치리오스 두 개 만 오천사백구십 원. 백설 소갈비 양념 팔백사십 그램짜리 네 개 만 오천구백구십 원. 백설 프락토 올리고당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네 병 만 육천칠백구십 원. 종근당 건강 닥터케어 통곡물 크런치 이십 그램짜리 열 개씩 두 박스 만 칠천팔백구십 원. 우불식당 냉모밀 십 인분 만 칠천구백구십 원. 백설 남해굴소스 오백 그램짜리 네 병 만 칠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해찬들 백 퍼센트 우리쌀 태양초고추장 일 점 팔 킬로그램짜리 두 개 만 팔천구백구십 원이고요. 테이스틴 단백질 칩 육백 그램 만 구천팔백구십 원. 미랑 국내산 가바오색 현미 오 킬로그램 이만 사백구십 원. 종근당 테이스틴 템페칩 사십 그램짜리 여덟 개입니다. 이만 천칠백구십 원. 우불식당 즉석우동 십 인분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더 건강한 등심 슬라이스 햄 이백오십 그램짜리 네 개 이만 오천사백구십 원이고요. 백설 카놀라유 구백 밀리리터짜리 다섯 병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 스타벅스 돌체구스토 캡슐 커피 육십 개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종근당 건강 키즈 홍삼 튼튼업 이십 밀리리터짜리 삼십 호 삼만 구백구십 원이고요. 스타벅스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 육십 개 삼만 천오백구십 원. 스타벅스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 육십 개 디카프 flavor 삼만 천오백구십 원입니다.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 액티브 밀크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개 삼만 천구백구십 원이고요. 본표 후라이드 오징어 이백칠십 그램짜리 두 개입니다. 삼만 이천구백구십 원. 풍국면 들기름 막국수 총 세 개 삼만 사천칠백구십 원. 종근당 건강 락토피 플러스 아연 선물 세트 삼만 오천구백구십 원. 휴럼 활력찬 홍삼정 스틱 십 그램짜리 육십 호입니다. 육만 칠천구백 원. 다음은 생활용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프릴앳홈 목이 편한 면 경추베개 삼십에 오십 센티미터 사이즈고요. 가격은 구천구백구십 원. 싹스탑 성인 데일리 스니커즈 양말 열 쪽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집락 버라이어티 소형 이백 개 그리고 미니 백 개 모두 포함해서 만 천사백구십 원, 최소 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스카치브라이트 옥수수 그물 망사수세미 열 개 만 천오백구십 원, 최소 구매 두 개부터고요. 질바이질 스튜어트 여성 양말 다섯 쪽 만 천팔백구십 원, 검 몬스터 어린이 칫솔 여섯 개 만 천구백구십 원, 검 어드밴스드 케어 플로서 백오십 개짜리 두 팩 만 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섹스탑 여성 덧신 여섯 쪽 만 천구백구십 원이고요. 박홍근 홈패션 캐릭터 액센트 러그 바스매트 소형입니다. 만 이천구백구십 원. 뉴발란스 성인 덧신 양말 여섯 쪽 만 삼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페브리즈 차량용 방향제 이 점 이 밀리리터짜리 여섯 개 만 사천사백구십 원이고요. 최소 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뉴트리플랜 애견용 홀릭 소시지 삼십 그램짜리 마흔두 개 만 사천구백구십 원, 최소 구매 두 개부터고요. 아디다스 아디레트 슬라이드 만 사천구백구십 원, 파리 퇴치기 만 사천구백구십 원, 박홍근 홈패션 면사각 바스매트 겸 액센트 러그는 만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사이즈는 육십오에 사십오 센티미터고요. 트라이엄프 여성 쿨 캐미솔 러닝 세 매 만 오천사백구십 원, 스카치브라이트 의류용 lint roller 다섯 롤 만 오천칠백구십 원, 최소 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크리넥스 위생행주 백 매는 만 오천칠백구십 원이고요. 이지엔 잘라쓰는 위생 롤 도마 삼십 센티미터, 총 길이 팔 미터 두 개입니다. 만 오천구백구십 원. 박홍근 홈패션 캐릭터 액센트 러그 바스매트 대형으로 하나 만 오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스케쳐스 남성 브리프 세 매 만 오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이지엔 에어프라이어 종이 호일 백이십 매짜리 두 개 중형으로 만 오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스카치브라이트 일회용 마른 청소포 팔십 매 만 육천사백구십 원으로 최소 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스카치브라이트 일회용 물걸레 청소포 오십 매 만 육천사백구십 원, 최소 구매 두 개부터고요. 이지엔 슬라이더 지퍼백 백삼십오 매 만 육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이지엔 슬라이드 커팅 랩 중형으로 삼십 센티미터, 총 길이 이백삼십오 미터 두 개 만 육천사백구십 원이고요. 이지엔 슬라이더 스탠딩 백 중형으로 백육십 매 만 육천사백구십 원, 최소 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대형 백이십 매도 만 육천사백구십 원이고요. 최소 구매 두 개, 집락 지퍼백 중형 냉장으로 이백칠십오 개 또는 냉동 이백이십 개 만 육천육백구십 원, 최소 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이지엔 더블 지퍼백 특대형으로 백육십 매 만 육천구백구십 원, 소형 오백 매 같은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역시 같은 가격으로 대형 이백십 매, 중형 사백 매, 중형 플러스 이백팔십 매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이어폭스 알루미늄 직화용기 사각 삼천삼백이십 밀리리터로 열두 개 만 육천구백구십 원이고요. 파이어폭스 알루미늄 직화용기 사각 천백칠십오 밀리리터 삼십오 개 만 칠천이백구십 원, 직화용기 원형으로 천사백삼십 밀리리터 스물다섯 개 같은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시 직화용기 원형으로 천칠백십 밀리리터 스물두 개 만 칠천사백구십 원이고요. 집락 지퍼백 대형 냉장 백육십 개 또는 냉동 백이십 개 만 칠천사백구십 원, 최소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알페신 카페인 리퀴드 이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만 칠천구백구십 원, 시스테마 육공이사 치약 백십 그램짜리 여섯 개 만 팔천사백구십 원, 루마인홈 동물 플로어 쿠션 만 팔천구백구십 원, 이지엔 롤백 특대형으로 칠백 매 두 개입니다. 만 구천사백구십 원, 크록스바야 플랫폼 샌들 만 구천구백구십 원, 도르코 식도엔 가위 세트 만 구천구백구십 원, 우드배럴 planter 만 구천구백구십 원, 야외용 요정 조각상 만 구천구백구십 원, 이지엔 롤백 대형으로 천 매짜리 두 개 이만 사백구십 원, 라이프 컴포트 reversible 셔파 담요 전체 크기 이백사십팔 그리고 이백삼십삼 센티미터 크기입니다. 이만 구백구십 원입니다. 동원 디쉬 참치앤 닭가슴살 에미오 캔사료 백육십 그램짜리 스물네 개 이만 구백구십 원이고요. 뉴트리플랜 모이스트로 어덜트 참치앤 닭고기 이만 천백구십 원, 이지엔 슬라이드 커팅 랩 대형으로 삼십 센티미터 구백십오 미터입니다. 이만 천이백구십 원. 코튼클럽 아동 삼각 팬티 세트 열 매 이만 천삼백구십 원, 에이프릴앳홈 호텔식 면 베개 커버 두 개 이만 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프렌치 커넥션 메모리폼 욕실 매트 두 개 이만 천구백구십 원이고요. 뉴트리플랜 모이스트루 참치 그리고 참치앤 닭고기 이만 천구백구십 원. 이지엔 일회용 비닐백 중형으로 천이백 매짜리 두 개입니다. 이만 이천사백구십 원. 파이어폭스 바베큐 숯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이만 이천칠백구십 원, 최소 구매 두 개부터입니다. 뉴트리플랜 모이스트루 참치 영양스프 오십 그램짜리 열두 개 이만 이천칠백구십 원이고요. 트라이엄프 여성 에어모달 와이존 프리팬티 네 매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 수려한 비책진생 윤수액 백오십 밀리리터 플러스 백 밀리리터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 이지엔 에어프라이어 종이 호일 백오십 매짜리 두 개 대형으로 이만 삼천칠백구십 원. 트라이엄프 여성 햄팬티 다섯 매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알페신 씨원 샴푸 삼백칠십오 밀리리터짜리 두 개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이고요. 검 일회용 치간 칫솔 소프트픽 어드밴스드 육십 개짜리 네 팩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아이깨끗해 거품형 핸드 솝 사 리터짜리 한 개, 여기에 공펌프 용기 사백구십 밀리리터짜리 한 개 포함입니다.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수려한 비책진생 윤 유액 백삼십 밀리리터 그리고 백 밀리리터 모두 포함해서 이만 사천백구십 원. 이지엔 일회용 비닐 장갑 천 매 두 개 이만 사천사백구십 원입니다. 대림바스 멀티필터 와이드형 딥클린 샤워 세트 이만 사천칠백구십 원이고요. 크리넥스 안심 밤부 키친타월 백오십 매짜리 네 롤 총 세 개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커클랜드 시그니처 다용도 장갑 소형 이백 장짜리 두 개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중형 이백 장 두 개도 같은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게스 남성 긴 소매 크루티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 해피콜 그래핀 아이에이치 계란말이팬 중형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 닥터그루트 탈모 증상 집중케어 샴푸 칠백 밀리리터에 백오십 밀리리터 포함해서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화이트 슈퍼업스 드림가드 그리고 드림핏 슈퍼롱으로 열여섯 개씩 네 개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카카오 프렌즈 모니터 걸이형 방향제 두 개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화이트 네이처폴의 울트라 날개 중형 그리고 대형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좋은 느낌 유기농 순면 울트라 슬림 소형과 중형으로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타카쇼 정원 화단 펜스 삼십 센티미터짜리 두 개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수려한 비책진생 윤크림 오십 밀리리터 그리고 이십오 밀리리터까지 모두 포함해서 삼만 천이백구십 원입니다. 이지엔 더블 지퍼백 중형 사백 매 그리고 대형으로 이백십 매 모두 포함해서 삼만 천육백구십 원이고요. 이지엔 롤백 소형 천 매짜리 두 팩씩 세 개 삼만 천칠백구십 원입니다. 쉬크 하이드로 파이브 컴포트 면도기 세트 기기 하나 날 열여섯 개 모두 포함해서 삼만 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이지엔 종이 호일 칠십오 미터짜리 두 팩 두 개 삼만 천구백구십 원, 스카치브라이트 더블 액션 청소 걸레 세트 핸들과 청소포 사십사 매 모두 포함해서 삼만 삼천사백구십 원입니다. 볼빅 플라이온 쓰리피스 골프공 선물 세트는 삼만 삼천사백구십 원이고요. 아디다스 여성 트레이닝 바지 삼만 삼천구백구십 원, 세이프라이프 자동차 가정 캠핑 소화기 삼만 삼천구백구십 원, 피지오겔 디엠티 프로 비파이브 로션 이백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삼만 사천오백구십 원입니다. 화이트샌즈 여성 라피아 와이드 린넨 캡 케일리 삼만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럭스나인 에르고 컨투어 천연 라텍스 경추베개 삼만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해피콜 엣지 어반 프라이팬 세트 두 개 삼만 사천구백구십 원, 피지오겔 디엠티 프로 비파이브 크림 백삼십오 밀리리터짜리 두 개 삼만 육천백구십 원, 도르코 마이셰프 로바 프라이팬 이십팔 센티미터와 웍 이십팔 센티미터 삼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와이즐리 태양광 충전식 엘이디 펜 삼만 칠천구백 원이고요. 크리넥스 순수 소프트 메가롤 사십 미터짜리 삼십 롤 두 개 삼만 팔천구백구십 원, 타카쇼 정원 화단 펜스 사십 센티미터짜리 두 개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엘리자베스 스튜어트 소가죽 밴딩 로퍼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타카쇼 비너스 플라잉 버그트랩 사만 구백 원이고요. 크리넥스 안심 삼겹 키친타월 백육십 매짜리 열두 롤 두 팩입니다. 사만 천 원. 캐스트롤 마그네텍 하이브리드 합성 엔진오일 일 리터짜리 여섯 개 사만 이천구백 원이고요. 언더아머 남성 운동화 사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박홍근 홈패션 냉감 mesh blanket 백오십에 이백 센티미터 사만 사천구백 원, 씨엠피 그린 프로폴리스 antioxidant 앰플 세트 사만 오천육백 원, 박홍근 홈패션 인견 삼중직 spread 싱글 사이즈로 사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캐스트롤 마그네텍 합성 엔진오일 일 리터짜리 여섯 개 사만 팔천구백 원이고요. 캐스트롤 엣지 티타늄 합성 엔진오일 일 리터 여섯 개는 사만 팔천구백 원, 하림 더 리얼 연어 애견사료 adult 삼 점 육 킬로그램는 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여기까지 이번 주 구월 이십이일 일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는 코스트코 스페셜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알뜰 장보기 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랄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